동양학에서 천복을 받았다는 것은 하늘이 내려주는 복을 뜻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복은 조상복이라고도 합니다. 뿌리 없는 나무는 없듯이 조상 없는 자손도 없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님을 잘 모시지 않고 대우를 해주지 않으면 결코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하여 제사를 지내거나 산소를 가서 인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금전, 재물 걱정 없이 사는 부자들의 자손들은 모두 조상복을 받고 태어난 사람들로 태어나면서부터 천복을 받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예로부터 과거에 우리 조상님들도 조상복을 받기 위하여 명당을 찾아 묘자리를 쓰셨습니다. 명당에 묘를 모시게 되면 후손들이 무탈하게 잘 살 수 있고 행복하고 번영된 삶을 살 수 있으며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조상님들을 편하도록 기쁘게 해드리고 만족스럽게 해드려야 조상님들의 즐거움과 감사함이 모두 후손들에게 전달이 되어 나와 내 자식들이 부를 얻고 행복을 얻어 조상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조상복을 얻게 되면 인생이 절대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추석이나 설날이 되기 전에 벌초를 하기 위하여 산소를 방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찾아뵙는 것은 감사의 마음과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찾아가야 합니다. 귀찮아하거나 억지로 마지 못해서 산소에 가거나 불평과 투덜거림, 짜증나는 마음으로 찾아가는 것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항상 조상님들께 존경과 사랑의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에서 우러나는 정성으로 기쁜 마음으로 찾아뵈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손들에게 좋은 운과 큰 복이 전달될 것입니다. 특히 말씀드릴 이런 분들은 부모님이 계시는 산소나 납골당에 반드시 가셔서 인사를 드리게 되면 조상복을 받아 부귀영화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반드시 산소에 가야 하는 사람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삶이 어렵고 힘든 사람. 현재 삶이 어렵고 힘들다는 것은 이제 곧 좋은 운이 들어온다는 징조이기도 합니다. 사는 것이 힘들고 괴롭다는 것은 그동안 조상님들의 보살핌이 없었다는 것과도 같습니다. 조상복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나의 정성이 많이 부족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현재 인생이 많이 힘들고 괴로우며 하는 일들이 풀리지 않고 답답하다면 당장 조상님의 산소에 찾아가서 챙겨드리지 못한 잘못을 고하고 도움을 간절히 요청한다면 분명 자손들의 힘들고 버거운 삶이 조금씩 풀려나갈 수 있도록 조상님들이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의 불행과 어려움을 외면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조상님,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찾아가서 간절히 도와달라고 하면 무조건 도와주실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든 입 밖으로든 도움을 간절히 요청하고 애원하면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또한 어른을 찾아뵈러 가면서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가서 빈손으로 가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꼭 술 한 병이라도 또는 과일 한 개, 꽃 한 송이라도 반드시 들고 가서 대접해 드리고 와야 합니다. 살아생전에 부모님이 가장 좋아하시던 음식을 마음과 정성을 담아가서 대접해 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 어떤 일이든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는 반드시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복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 동양의 기본 원칙이기도 합니다. 돌아가신 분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예로부터 과거에도 멀리 벼슬을 가거나 큰 일을 보러 갈 때에는 항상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사당을 찾고 조상님의 산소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부모님의 가호, 조상님의 가호가 나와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막힘이 없고 하고자 하는 일이 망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동양학에서 복 중에 제일 큰 복은 조상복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조상님의 산소나 납골당에 가셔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었으니 번창할 수 있게 잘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인사를 해야 새롭게 시작하려는 일들이 순탄하게 번창하고 번영할 것입니다. 세 번째, 결혼을 앞둔 사람. 결혼은 인생 최대의 큰 행사이며 인륜지대사입니다. 반드시 어른으로부터 허락을 받고 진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앞둔 후손들은 반드시 부모님이나 조상님들의 산소를 찾아가서 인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산소를 찾는 경우도 있지만 허락을 구하는 것은 결혼을 하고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하기 전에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반드시 결혼하기 전에 조상님들의 산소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조상님들이 보살펴 주시고 잘 살 수 있도록 돌봐주시기 때문에 결혼이 축복이 되고 행복이 되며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산부는 산소에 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임산부는 절대 산소에 가면 안 됩니다. 임산부와 함께 생활하는 가족들 역시 가능한 출산 전까지는 산소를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는 가족들의 묘라서 가족들이 산소를 찾는 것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대체로 공원묘지나 납골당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곳은 나의 조상님만 계시는 곳이 아니라서 혹시 모를 부정이 나의 가정에 불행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은 탄생, 사는 죽음을 뜻합니다. 탄생을 앞두고 있는 임산부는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절대 공원묘지나 납골당에 방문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부모님의 산소에 가셔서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더욱더 많은 복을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